하나님께서 이처럼 사랑하신 분들과 함께하는 오성춘 목사의 오늘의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하나님은 결코 장소와 시간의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빌레몬서 일 장 팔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갇힌 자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이후로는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그를 영접하기를 내게 하듯 하고. 아멘. 맥스웰 공군기지 감옥 안에 있는 조그만 도서실에 칠 명이 함께 모였습니다. 사 명이 백인과 삼 명이 흑인, 마약 밀매자 이 명, 자동차 도적 한 명, 밀주 제조 판매자 한 명, 사기 및 횡령죄 이 명, 워터게이트 사건 관련 닉슨 대통령 특별, 특별 보좌관 한 명. 그들은 함께 모여서 시편 몇 장을 같이 읽고 복음서에서 예수님께서 죄 있는 자들을 위해 해 주신 놀라운 속죄 사역을 읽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차가운 시멘트 바닥에 무릎을 꿇고 신학교에 다니면서 부흥사로 활동하다가 돈이 유혹에 넘어가 사기와 횡령죄로 체포된 전도사가 큰 소리로 칠 명을 대표해서 기도했습니다. 오 주님, 이 사람들을 지켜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찬양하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소서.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그러나 우리 모두 여기 무릎을 꿇고 기도하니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소서. 오 주님, 우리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기도가 끝나자 누가 먼저라 할 수 없을 정도로 튀어 일어나 서로 껴안고 할렐루야, 주를 찬양하라를 연발하며 찬송했습니다. 그들 칠 명은 비록 감옥에 있었으나 우리 주님이 함께하는 교회였습니다. 우리 주님은 그들에게 놀랍게 역사하였고 그들은 석방된 후에 모두 감옥 전도에 힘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들은 감옥에 갇혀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서 자신들의 참모습을 발견하였고 하나님을 만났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영접하여 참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들은 모두 횡령과 사기와 도적과 거짓과 방탕을 통해서 빼앗은 물질보다도 더 귀하고 빛나는 구원의 감격을 사방이 막혀버린 감옥 속에서 발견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장소와 시간의 제한을 받지 않습니다.
도망친 노예 오네시모의 운명도 바울이 갇혀있는 감옥에서 새로워졌습니다. 소망의 문이 닫혀버리고 어둠의 백성이 되어 평생을 숨어 살아야 했던 밤의 아들 오네시모는 감옥에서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어둠 속에도 빛은 찾아왔고 빛이 찾아올 때 어둠은 더 이상 어둠일 수 없었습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맥스웰 감옥도 찾아오시고 어둠의 아들 오네시모도 찾아오시고 마구간이든 악인의 집이든 빈들이든 어느 곳에라도 찾아오셔서 새 역사를 창조하시는 예수님, 어둠과 고난과 막막한 장벽 앞에서 앞에 서 있는 한국교회와 성도에게도 찾아오셔서 하늘의 빛을 비추어 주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실천사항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맥스, 맥스웰 감옥도 찾아오시고 어둠의 아들 오네시모도 찾아오시고 마구간이든 악인의 집이든 빈들이든 어느 곳이라도 찾아오셔서 새 역사를 창조하시는 예수님은 오늘 어둠과 고난과 막막한 장벽 앞에 서 있는 한국교회와 성도에게도 찾아오셔서 하늘의 빛으로 비추어 줄 것을 믿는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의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미리암과 여인들이 춤을 추며 노래하고 전쟁 멀리 멀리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네. 온갖 수난 이겨내고 평화 세상 바라보며 역사 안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리. 마리아는 이웃들과 기도하며 노래하고 비천함을 높이셨던 하나님을 기뻐하네. 갈릴리의 사람들과 평화 세상 바라보며 세상 속에 태어나신 예수님을 찬양하리.
오랫동안 기다려온 백성들이 노래하고 구원 실현 약속하신 하나님을 기뻐하네. 분열 분쟁 사라지는 평화 세상 바라보며 병든 인간 창조하신 하나님을 기다리세. 아멘.